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성경 속 음식 이야기, 그 중에서도 곡물과 빵에 대해 흥미진진하게 풀어볼까 합니다. 성경시대 사람들은 뭘 먹고 살았을까요? 빵은 그냥 빵이 아니었다는데 무슨 의미가 숨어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저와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먼저 성경시대 식생활을 엿볼까요? 당시 빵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거의 생명 그 자체였대요. 히브리어로 빵 엘이씨에이치이엠과 음식이 거의 같은 뜻으로 쓰였다니 빵의 위상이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이 가시죠? 빵을 먹는다는 건 곧 식사를 한다는 의미였거든요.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로 빵, 익힌 곡물, 콩류를 먹었는데 빵이 하루 섭취 칼로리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을 거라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성경에 등장하는 주요 곡물들을 살펴볼까요? 밀, 보리, 스펠트 밀, 기장 등이 있었는데요. 밀은 가장 귀한 곡물로 좋은 땅에서 잘 자랐대요. 보리는 밀보다 키우기 쉬워서 가난한 사람들이나 가축의 먹이로 쓰였다고 합니다. 스펠트 밀은 품질이 좀 떨어지는 밀 종류였고요. 에스겔서에는 기장으로 빵을 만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신기하죠? 빵 종류도 다양했어요. 일반 백성들은 보리빵을 주로 먹었고 부자들은 밀빵을 즐겼겠죠. 유월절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 즉 마차를 먹었는데 이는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 반죽이 부풀 시간이 없었던 걸 기념하는 의미래요. 또 성소에는 매주 안식일마다 열두 개의 진설병을 올려놨는데 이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선 이스라엘 십이 지파를 상징하는 거였다고 합니다. 빵은 성경에서 단순한 음식을 넘어 신학적으로도 중요한 상징성을 지니는데요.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빵이라고 말씀하시며 영적인 양식으로서의 의미를 강조하셨어요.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고 가르치신 거죠. 빵을 함께 나누는 행위는 친밀함, 우정, 공동체 의식을 상징하기도 했고요. 자, 그럼 이제 성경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빵을 만들었는지 알아볼까요? 일단 맷돌로 곡물을 빻아 가루를 만들었겠죠? 요즘처럼 고운 밀가루는 아니었겠지만요. 발효된 빵을 만들 때는 이전 빵을 만들 때 남겨둔 반죽 조각을 발효제로 썼대요. 이걸 물에 풀어 가루에 섞은 다음 반죽해서 발효시키는 거죠. 화덕, 즉 탄누르에 불을 피워 빵을 구웠는데 화덕벽 안쪽에 반죽을 붙여 굽는 방식도 사용했다고 합니다. 집에서 한번 성경시대 빵을 만들어 볼까요? 밀, 보리, 렌틸콩, 콩, 기장 등을 섞어 반죽하는 거예요. 양파, 마늘, 허브 등으로 향을 내고 꿀이나 대추야자 시럽으로 단맛을 더하면 더욱 맛있겠죠? 가나안 칠 대 소산물인 밀, 보리, 포도, 무화과, 석류, 올리브, 대추야자를 활용하면 성경의 맛을 더욱 풍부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성경 속 곡물과 빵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빵 한 조각에도 깊은 의미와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성경 속 음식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